러시아에 긴급한 상황이 생겨 새로운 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한국도 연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상황에 매우 뜻밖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국이 반드시 포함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 지 세븐에서는 러시아를 상대로 매우 구체적인 조치에 들어가는 국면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 세븐은 러시아의 새로운 자원 관련한 조치를 내리고 곧 적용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조치는 상당히 강력하고 러시아가 즉각 반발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방에서는 미국이 주도하는 러시아 제재가 별로 효과를 거두지 못하자 새 조치를 준비했습니다. 실제 러시아 사태 이후 미국은 러시아 제재를 내렸고 각국은 러시아와 금융 거래는 물론이고 다양한 수출입 품목의 무역이 사실상 금지되는 등 러시아 경제 제재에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서는 사상 최대의 자원 판매 수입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국제금융기관 연합체인 국제금융협회에 따르면 러시아의 상반기 자원 판매액은 백삼십조 원가량으로 추산됩니다. 협회 엘리나 리바코바 차석 이코노미스트는 러시아의 현금이 넘쳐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도 러시아를 겨냥한 서방의 에너지 제재가 현재로선 효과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주목되는 것은 제재가 없었던 작년보다 원유 판매량 차이가 거의 없다는 분석도 등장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러시아가 올해 칠월 원유 석유 제품을 하루 칠백사십만 배럴씩 수출했다고 집계했습니다. 이는 미국, 유럽연합 등의 제재에도 작년 말보다 겨우 육십만 배럴 정도 줄어든 규모입니다. 매출은 오히려 늘었는데 원유가 고유가로 올라서 수출량은 줄어들어도 매출이 늘어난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이에 대해 의문을 품었는데 인도나 중국이 아무리 원유를 사들여도 불가능한 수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등에 따르면 러시아는 가스와 원유 판매가 불가능해졌지만 이것을 중국이 중간에서 다양한 나라들에게 되팔아 제재를 회피해간 것으로 알려진 것입니다. 러시아는 중국의 도매급 가격으로 넘기고 중국은 이윤을 붙여 다양한 나라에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서방에서는 중국 무역은 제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이 가능했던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황당한 점은 이러한 원유와 가스 등이 유럽 등 서방에도 그대로 흘러갔다는 점입니다. 특히 현물에서 나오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유럽에서는 닥치는 대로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만 아니라면 모든 물량에 대해서 제대로 확인할 겨를조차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유럽은 자신들의 겨울 에너지 비축량을 생각보다 빠르게 채우고 있는데 가장 문제라던 독일도 겨울 대비 비축량 가스의 팔, 구십 퍼센트를 채워놓은 상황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든 러시아와 중국에서 제재를 해볼 테면 해봐라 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삼월 일부 외신에서는 러시아와 중국이 단일 화폐를 발행하고 통합 경제권을 이루려 한다며 이는 미국의 경제 패권을 벗어나고 궁극적으로는 중국이 부상하려고 하는 의도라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는 원유 증산을 요청하고 있어도 사우디가 제대로 협조를 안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우디만 제대로 원유 증산을 해줘도 상당히 기름값에 기여할 수 있는 시장 상황이지만 빈살만 왕세자는 푸틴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미국의 협조를 거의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사우디는 증산을 거의 하지 않았고 오히려 바이든이 다녀간 다음에 감산을 해버렸습니다. 사우디 역시 원유값 상승으로 이득을 보고 있으니 원유 가격을 하락시킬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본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판단을 한 것인데요. 미국의 목적은 애초에 러시아 돈줄을 말려버리고 치명적인 경제적 타격을 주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안 먹혀들었기 때문에 미국은 이제 지 세븐과 함께 극단적 조치를 내놓고야 말하는데요. 지 세븐과 러시아산 석유에 가격 상한을 두는 방안에 긴급하게 합의하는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지 세븐 재무장관들은 이날 공동성명을 채택하고 러시아산 석유 가격 상한제를 실시했습니다. 이 가격 상한제라고 함은 러시아산 원유를 특정 가격 이상으로 수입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러시아산 석유를 사더라도 비싸게 사서는 안 되며 그렇게 한다면 해당 국가는 제재를 받게 됩니다. 또한 유럽연합은 오는 십이월 오일부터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수입 금지 조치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유럽연합은 러시아, 사우디 등 복잡한 문제로 원유 가격이 상승해 가격 안정화를 위한다며 실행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산 원유를 구입한다면 전쟁에 쓰인다며 이를 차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옐런 재무장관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러시아 석유 가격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서방의 이러한 결정에 발끈하면서 그렇다면 러시아산 원유를 수출 금지시키겠다고 통보했습니다. 러시아는 시장 경제 원리를 해치는 어떠한 조치에도 반대한다며 원유를 공급하지 않겠다라고 했으며 또한 독일 등에는 노르트스트림 원 가스관을 잠궈 천연가스가 공급되지 않겠다고 피력했습니다. 현재 독일은 러시아 가스관 가동률이 이십 퍼센트 내외인데 급기야 이것을 잠그겠다는 의견을 내세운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유럽은 여기서 끝내지를 않고 또 하나의 결정타를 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독한 겨울을 보내더라도 러시아 전쟁을 멈추고 러시아 경제에 치명타를 주겠다는 것인데요. 현재 사우디가 증산을 하지 않고 러시아까지 원유 공급을 중지하겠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원유 공급 대국인 이란의 제재를 풀어줄 움직임을 실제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우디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렇다면 이란을 풀어줘서 원유 공급을 해결하겠다는 것으로 일단 러시아 문제가 너무 급하다 보니 이란에 비축된 원유를 전 세계로 풀어주자는 것입니다. 관계자들은 거의 팔천만 배럴에 달하는 원유가 이란에 여전히 비축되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수요가 오기 시작하면 빠른 속도로 증산이 가능해 러시아를 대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역시 이란이 주요 원유 수입국이었으며 그 대금 칠조 원가량이 묶여있을 정도인데 이게 풀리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이란은 서방의 핵 확산 관련 조약에 대한 협의를 빠른 속도로 진행하려는 모습이며 이란이 가장 바라는 것이 원유 수출이 풀리는 것이기에 서방과 최대한 원활한 협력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은 좀 더 원활한 원유 공급을 위해서 베네수엘라 제재까지 해제하는 모습을 최근 보여줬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남미 제일의 산유국이나 미국 제재에 막혔지만 전격 원유 문제 해결에 투입된 것이죠. 따라서 서방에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자 러시아는 매우 다급해진 상황에 이르게 되는데요. 관련 매체에 따르면 러시아 에너지 부처에서는 무조건 원유를 팔아야 한다는 지침이 떨어졌습니다. 현재 노르트스트림 원 가스도 공급이 안 되고 있어서 거의 매일 천삼백만 달러의 가스를 태워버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태우는 일은 독일의 으름장도 놓으며 러시아에 굴복하라는 의미도 들어갔습니다만 보관보다 그냥 태워버리는 비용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스 부국에는 종종 생기는 것이죠. 러시아도 어쨌든 천연가스 태우는 것보다 팔아야 하며 원유도 당연히 그러한 것인데요. 그런데 러 에너지 부처에서는 연간 일억 천만 톤의 원유를 무조건 팔아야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서방의 제재가 이제 가격 상한제까지 등장했고 경쟁자 이란도 나타날지 모릅니다. 또한 러시아는 최근 카스피해를 지나는 송유관을 잠그며 유럽 에너지난을 부채질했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계속 에너지난을 가속화시켜 원유 가격을 유지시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는 원유를 수출하기 위해서 이제 러시아는 새로운 공급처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중국의 우회 루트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에너지 운반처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럽은 탈러시아를 주장하고 있지만 반대로 러시아도 탈유럽, 탈서방을 모색하는 것이죠. 그러나 유럽에서는 송유관이 묻혀있지만 새로운 고객들은 원유를 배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러시아 관계부처에서는 약 백에서 이백 대가량 추가 유조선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금까지 삼성중공업을 비롯해 현대 등 현지에서 조선소로 합작 형태의 엘엔지선을 만들거나 유조선을 지속적으로 한국 측에 오퍼한 것으로 알려져 한국의 합류 가능성이 큰 상황인 것이죠. 백에서 이백 대가량의 유조선을 진행하려면 한국을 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건조 규모나 속도, 신뢰성 등 러시아가 한국에 여전히 심각한 제재를 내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또한 최근 러시아의 엘엔지선 건조가 취소되었으나 이는 전쟁 후 즉시 재가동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푸틴 정부에서 가장 공을 들이는 것이 북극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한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러시아 경제 제재 때문에 극심한 피해를 보기에 에너지 수출 의존도가 심해질 것입니다. 물론 당장 이런 발주가 온다고 해서 한국 측에서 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제재가 최소 수년간 진행될 것이며 그러한 문제가 해소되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다만 한국에서는 지정학적 위치상은 물론이고 직접적으로 러시아를 척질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현재 전 세계가 자국 이익 중심으로 움직이며 한국도 미국의 뒤통수를 맞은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정의선 현대 회장을 만나고 감사하다고 면전에 말한 다음 인플레법에 서명하는 등 한국으로서는 무조건 한편에만 올인하는 형태의 외교나 무역의 위험성도 증명이 된 것입니다. 무조건 서방 제재에 참여한다고 해도 미국에서 이번처럼 얼마든지 뒤통수를 칠 수 있는 것이죠. 관계자들은 전쟁이 종료가 된다면 수년 내로 적절한 한국의 포지셔닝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며 추후 러시아가 해당 유조선 등 다양한 선박을 발주할 경우 적절한 국제 흐름에 따라서 협상하면서 한국 국익에 가장 보탬이 되는 방향으로 진행해 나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와 같이 현재 러시아에서는 유럽발 에너지 차단에 새로운 대책을 긴급하게 수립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한국은 기술을 가지고 있기에 추후 안정기에 접어들면 적절한 위치에서 사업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